이재명 정부에서 전시작전권을 환수를 하겠다. 그리고 심지어 이것을 미국 관세 협상의 카드로 쓰겠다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자해 외교를 펼치고 있습니다. 전시작전권 환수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저희 팩트파인더 기사 저희 소나기로도 말씀드렸었죠. 무엇보다도 미국이란 나라는 사실상 건국 이래 단 한 번도 전쟁이 끊이지 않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호전적인 국가이기도 하지만 그 호전적인 국가가 매일같이 실전 경험을 하면서 전투를 지휘를 한 경험을 갖고 있고 그 지휘 경험을 대한민국 국군과 함께 쓸 수 있다는 거, 우리한테는 큰 자산이 되겠고요.
네.
또 하나 현실적인 이유는 미군이 갖고 있는 그 정찰 공격력 자산들, 예를 들어서 뭐 B2 스텔스 폭격기라든가 각종 군사위성이라든가 이런 거 우리가 대체하는 능력을 갖추려면 연 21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AI가 얼마라고요? 60조요? <laughs> 그건 한 번에 60조일 수 있는데 이거는 매년 21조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한 이렇게 그 전시 작전권을 환수하게 되면 <coughs> 무엇보다도 미군은 독자적인 작전권을 달라고 할 겁니다. 왜냐? 미국은 창군 이래로 건국 이래로 단 한 번도 외국의 지휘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상식적으로 그렇죠. 미국이 누구의 지휘를 받아요? 뭐 일본이 지휘해, 독일이 지휘해, 프랑스가 지휘해, 말도 안 되죠. 즉 언제나 미국은 독자적으로 작전권을 갖고 있었고 대한민국 대장이 장군이 지휘한다? 말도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대한민국 정부가 항상 이야기해왔던, 은밀하게 이야기했던 게 뭡니까? 인계철선이죠.
네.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이 공격받았을 경우 미 본토에 있는 미군까지 모조리 몰려와서 보복 응징한다. 그게 바로 인계철선 효과인데 그 효과가 사라지게 됩니다. 북한이나 중국도 우리나라 주요 기지를 공격할 때 미군 없는 데로 공격하겠죠.
그렇죠.
그럼 미군 우리 안 당했네. 우리 안 들어갈 거야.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 중국과 북한에 대한 군사적 억지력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고 사실 이전까지는 미국에서도 이거 절대 응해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워낙 실리를 쫓는 사람이고 이것 관련해서 해외에 있는 미군의 숫자를 줄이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이게 자칫 들어먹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 팩트파인더 기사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가 주한미군 감축을 제안하고 국방장관이 미국의 국익을 보증하기 이전까지는 전작권 전환을 금지한 내용의 국방수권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아,
와, 나 진짜 미국에서 무슨 법안이 통과됐는데 내가 와, 다행이다. 이렇게 안심하긴 또 처음입니다.
이게 진짜 한숨 돌릴 일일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사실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안보에 가장 관심 없고 외국인들이 지금 깜짝 놀랄 정도잖아요. 그래서 전쟁 위기, 전쟁 위기 그래도 진지하게 아 전쟁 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고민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사실은 없습니다. 사실은 없는데 그것은 기본적으로 한미 동맹이라든가 이런 준비 태세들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권이 잡건 간에 안심할 수 있었던 상황이고 지금은 두 가지 변수가 있어요.
도대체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이재명 정부의 미국에 대한 입장 또 한 가지가 있고요.
네.
또 희대의, 미안합니다, 또라이 트럼프가 있습니다. 이 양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하게 누려왔던 그 안보에 대한 약간 안심 같은 것들이 지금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나온 입법은 뭐 이제 미국 동맹의 입법이지만 굉장히 좀 그래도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 신기한 부분이 뭐냐면 미국 상원은 공화당이 다수고요. 미국 군사 상원 내에 있는 군사위원회도 공화당이 다수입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도 공화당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공화당이 자당 대통령이 추진한 정책에 반기를 들었거든요.
네.
이게 왜 가능하냐면은 공화당 내부에도요, 트럼프의 무조건 미국 우선주의에 반대하는 상식적인 보수가 있습니다. 그 상식적인 보수는 뭘 생각하냐면, 봐봐, 미국이 종이로 돈을 찍어내지? 근데 미국이 종이로 만든 이 종이 찌고리 종이 달러로 미국은 어디서든 물건을 살 수 있고, 미국 비행기는 어느 나라든 통과할 수 있고, 미국 배는 어디든 갈 수 있고, 미국 사람은 우리 영화 보면 맨날 나오잖아요. 막 전쟁 일어나고 그러면은 그 나라에는 모든 미국 대사관이 아, 우린 미국 사람입니다 막 들어갈 수 있고 먼저 소개하게끔 도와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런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건 전 세계 미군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이야. 즉 군사력으로 찍어 누르니까 아메리칸 시티즌, 미국 여권 소지자는 시민권자는 대우를 받지라는 상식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 상식을 유지시키려면 미군이 나가 있어야 돼. 미군이 빠져? 그건 결국 미국의 영향력이 약화된다는 거라는 것을 생각하는 온건한 보수파들이 있고요.
그게 진짜 보수적인 사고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미국에는 그 의회에 대한 또 통제 권력, 의회가 행정부를 통제해야 돼라는 특히 전쟁 관련해서는 그런 어떤 그 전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라이 대통령이 진짜 불바다로 만들어버리면은 미국이 갖고 있는 그 세계 경찰이란 지위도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 전쟁에 대한 개시도 그 선제포도 이런 것도 미국 의회에서 먼저 이제 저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긴급한 상황에는 먼저 공격하고 사후 승인을 받을 수도 있지만은 그런 절차가 있고, 또한 트럼프 행정부를 지금 이렇게 막 나가는 거 좀 견제하자.
네. 네.
민주당과 공화당이 같이 좀 이걸 좀 견제하자라는 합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럼프, 미국이란 나라가 트럼프 대통령 되고 하는 거 보면 야 진짜 엉망진창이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서는 나름대로 공화당 내부에 그 온건한 세력도 있고 이 세력과 야당이 협치도 하고.
미치광이나 독재자를 제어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는 있는 그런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독재가 막상 들어보면 이렇게 취약해요.
예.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런 법안이 나왔고요. 그 또 하나 이런 법안이 나와서 통과될 정도면은 전작권에 대한 미국 내의 어떤 그 메이저 정치권에서의 그 부정적 기류가 분명히 도출됐을 겁니다. 근데 그게 나와 있는 것을 우리나라 이재명 정부는 아예 감지도 못했던 거죠.
그렇죠.
왜? 그러니까 감지도 못했으니까 미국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어? 이거 우리 못 박는 법안을 만들고 있는데 쟤는 왜 저래?
뭐야? 그리고 저거를 협상 카드로 쓴다고? 아니 니들만 줬다는 건데 왜 그걸 협상 카드로 써?
아, 혹시 우리가 미국에 비해서 너무 강하니까 야, 전작권 우리가 뺏어갈까 그런 식으로 나오면 당장 관세 안 내려?
말이 돼?
그럼 전작권 빼간다? <laughs> 이런 세계관.
이 자해잖아요, 자해.
네, 자해죠. 그래서 자해라는 표현을 정확하게 써서 이제 칼럼을 쓰셨죠.
예. 예. 그래서 정말 미국이 정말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 됐을 것이라 되고 또 하나 정말 이재명 정부는 미국과 소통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어떤 그 공식적인 외교 채널뿐만 아니라 그 휴민트라든가 아니면 어떤 여러 가지 채널이 있을 텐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동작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이런 법안들, 정책들, 협상안들이 나오고 있고 저는 그 <laughs> 사례 중에 하나로 미국 외교 특사로 김종인 보내려고 했던 거.
아, 심지어 저 최민희도 지금 간다고 한 얘기가 있던데요.
아니 김종인이 가서 뭐해요?
그러니까 지금 관광 코스예요.
관광 코스야.
예, 그동안 서운하셨는데 지금 이현주도 마찬가지인데, 아, 그동안 내가 네가 요구한 거 못 받아서 서운할 텐데 가서 좀 쉬었다 와.
예.
진짜 뻥 아니고 이 분위기입니다. 진짜로.
아니 이 중차대한 상황에서 김종인 같은 분을 보내서 뭐 할 건지. 또 심지어 빠졌어요, 김종인은 이제.
네.
왜냐면 뭐 몇 년 전에 트럼프 미친놈이라 썼던 거 페이스북이 토출돼가지고. <laughs> 근데 그런 것도 확인 안 하고 <laughs> 특사단에 넣었던 건데.
네.
그리고 트럼프가요 그런 거 은근 빡쳐요.
그럼요.
남아공 대통령 만났을 때 백인 학살 그 음모론 영상 보여주면서 야 니네 이렇게 백인 죽인다면 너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막 직설적으로 모욕 주고 그런 적인데 만약에 <laughs> 김종인 만났는데 그 포스팅 보여주면서 야 나보고 나 미친놈이라며 어떻게 할 거야?
야, 네가 그랬어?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무 생각이 없는 정권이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김종인도 김종인이지만 그런 놈들만 골라서 지금 내각에 앉히고 특사로 보내고 하는 이재명도 진짜 대단합니다. 어이없습니다, 진짜.
어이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이슈 다 한번 나눠봤습니다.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즐거울 리가 있나?
재밌잖아. 재밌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고 즐겁지는 않을 거예요.
<clears throat>
예. 헛웃음이 나오는 요즘 정치세계 보면 이제 헛웃음이 나오는 시사 방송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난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을 리가 없어.
예.
아, 재미는 있죠.
예.
예, 즐겁진 않지.
아, 재밌게 싸운다.
그래, 재밌게 싸우는데 즐거운 건 철회하자.
예.
즐거울 수가 없다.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laughs> 이 힘든 상황을 이렇게 함께 이겨나가요.
자, 재밌게 싸우는 정치신세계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그리고 계좌번호 입금, 후원, CMS 후원, 페이팔 후원 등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응원 가능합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커뮤니티 탭 그리고 고정 댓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좀 저 시청자들한테 또 저기 정신교육하는 시간 좀 가져도 될까요?
아, 가지시죠.
아니, 좀 재밌게 보셨다고 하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공유를 해주시라고. 공유를 왜 안 해주세요? 지금 제가 쇼츠 만드느라고 지금 집에를 못 들어가고 있는데 공유를 안 해주셔. 공유를 하고 댓글을 달고 해야 되는데, 아, 기사를 아무리 열심히 써도 댓글을 안 달아주세요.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 댓글 하나를 못 단다 이게 그 말이 됩니까? 그걸 못해요 저는. 저는 뭐 딴 거 다 안 해주셔도 되는데 댓글 공유 이런 거 안 해주시면 저는 못하니까 하여튼 그런 줄 아시고 제가 참는데도 한도가 있습니다. 하여튼간 지금 보신 분들 지금 막 슬슬 막 빠져나가고 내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 생각할 수 있는데 바로 당신의 댓글이 너무나 고픕니다.
네,
공유 진짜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잔소리를 도대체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공유 또 진짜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진짜 힘내서.
왜 안 하는데 왜 뭐가 마음에 안 드세요? <laughs> 진짜 부탁드립니다.
자, 김강섭님께서 네라고 하셨습니다. 공유해 주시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시고 안 해주신다고 내가 여러 번 확인했어요.
아, 하실 거야, 하실 거야.
예.
아, 지금 청소했던 아저씨님께서 우리 뭐 갑질한대요.
우리가 방송 하루 종일 준비하는 게 을질이고요. 방송하는 그 마지막 1, 2분 우리도 갑질 좀 합시다. 우리도 갑질 좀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의 정성으로 함께하는 정치신세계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훈프로 고맙습니다.
윤갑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